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5학년 1학기 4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그 네 번째 시간, 분수의 덧셈 마지막 시간이에요. 네, 이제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해서 분수의 덧셈 내용이 끝나고요. 이번 시간 내용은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요. 이제 지난 시간 강의에서 우리가 대분수 더하기 대분수 했었잖아요. 그래서 대분수 덧셈 대분수 할 때 지난 시간에는 받아올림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분수끼리 더했을 때, 분수 부분끼리 더했을 때 받아올림이 있어서 앞에 대분수에 있는 자연수에다가 이제 숫자를 추가해야 하는 경우, 그거밖에 이제 추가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바로 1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에 색칠을 하고 1과 4분의 3, 1과 3분의 1을 계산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완벽하게 색칠되어 있는 두 도형이 있죠. 자, 그럼 여기 두 도형은 이렇게 마음껏 색칠을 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전체 요 도형 하나가 12칸으로 나눠져 있고 그 중에 지금 9칸이 색칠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똑같이 9칸 색칠을 하면 되겠죠. 9칸 요렇게 색칠을 여기 이만큼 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다가 여기는 지금 총 8칸이 색칠돼 있어요. 8칸 색칠돼 있으니까 3칸 색칠을 더 해주고 그 다음에 5칸, 나머지가 5칸이죠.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까지 5칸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완벽하게 색칠되어 있는 네모 도형이 하나, 둘, 사각형 3개, 사각형 3개, 그리고 나머지는 12칸 중에 5칸 색칠돼 있죠. 그러면 3과 12분의 5가 되겠네요. 자, 통분하는 방법을 보고 이게 정답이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1과 4분의 3 더하기 1과 3분의 1을 12로 통분을 하면요. 1과 12분의 9, 1과 12분의 8이 되겠죠. 자, 4에다가는 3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3, 3에다 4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4를 곱해주는 거죠. 자, 그럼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요. 분자 9 더하기 8은 17이죠. 자, 12분의 17은 얘가 가분수죠. 다시 대분수 형태로 고쳐야 해요. 앞에 자연수 2는 그대로 쓰시고요. 대분수 형태를 고치면 1과 12분의 5가 되죠. 자, 그럼 여기 1이 앞에 있던 자연수 2에다가 합쳐져서 3과 12분의 5. 자, 어떤가요? 답이 동일하죠. 자, 물론 그림으로 그려보는 게 가장 눈으로 확인하기는 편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데 오히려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통분하는 방법 반드시 익혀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2번 문제 볼게요. 보기와 같이 계산하시오. 자, 보기를 보시면 첫 번째 2와 4분의 1을 4분의 9로 가분수로 고쳤어요. 마찬가지 가분수로 고치고요. 그 다음에 통분한 후에 분자끼리 더해서 다시 대분수로 고쳤죠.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가분수로 고치면요. 1과 4분의 3은 1과 4분의 7이 되고요. 1과 5분의 2는 마찬가지로 5분의 7로 가분수로 고쳐줄 수 있겠네요. 자, 통분해 봅시다. 4와 5의 공약수가 1이죠. 1밖에 없기 때문에 두 분모를 그냥 곱하시면 돼요. 4, 5, 20. 자, 그러면 7에다가는 동일하게 5를 곱해서 35. 자, 그리고 5에다가 20이 되려면 4를 곱해야 되죠. 그러면 분자 7에다가 4를 곱해서 7, 4, 28. 자, 그러면 분자끼리 더해주시면 되겠죠. 20분의 분자끼리 더해주면 63이 되죠. 63. 자, 얘를 다시 대분수로 고치면 63에는 22 세 번 들어가죠. 3과 20분의, 그리고 63에 60을 빼면 3이 남으니까 3과 20분의 3이라는 답이 나오게 되었네요. 자, 다음 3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3번 문제 넘어왔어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과 5분의 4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와 7분의 6m, 전체의 길이는 덧셈하면 되겠죠. 자, 분모를 먼저 확인해 보시면 5, 7, 공약수가 1밖에 없어요. 분모끼리의 최소 공배수는 분모끼리의 곱과 같죠. 자, 앞에 자연수 굳이 가분수로 고치지 않아도 돼요. 가분수로 고치지 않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통분부터 합시다. 3과 35분의 5, 7에 35니까 35분의 5에다가 7을 곱했으니까 4에다가 동일하게 7을 곱해주세요. 4, 7에 28. 자, 더하기 2와 자, 분모 35 그대로 만들어주려면 7에다가는 5를 곱했죠? 분자 6에다도 5를 곱하세요. 6, 5, 30. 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봅시다. 5와 분자는 분자끼리 35분의 58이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분수 부분이 가분수가 돼 있죠? 가분수로 돼 있으니까 5와 5 더하기 1과 35분의 10, 아, 죄송해요. 23이죠. 23. 23이고요. 자, 여기 자연수 1, 여기 5로 올려줘야 되겠죠? 그럼 6과 35분의 23이 되겠습니다. 정답 6과 35분의 23. 자, 여기 내용 만약에 이거 계산이 왜 이렇게 될까? 여기 중간 과정이 왜 이렇지? 이해 안 되신 분들은 개념 강의부터 다시 보셔야 하겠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여기 계산 못 하시면 나중에 응용 문제 절대 못 푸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모든 문제들은 다 스스로 푸실 줄 아셔야 하고요.
정답이 공개되기 전에 영상을 잠깐 멈춰놓고 본인이 정답을 구해보신 후에 영상으로 정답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4번 문제 볼게요. 자, 크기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시오. 자, 왼쪽만 계산하면 되겠죠. 자, 9와 6은 최소 공배수가 18이에요. 숫자가 다를 때 큰 수의 배수를 생각하라고 했죠. 9, 1은 9, 9, 2, 18. 18이 6의 배수라는 건 누구나도 다 알기 때문에 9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6의 배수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3과 18분의 9에다가 2를 곱해야 18이 되니까 분자 4에다 2를 곱해서 4, 2, 8. 자, 더하기 2와 18분의 6, 3, 18이므로 6, 5, 3, 15. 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더하면 가분수가 되죠. 자, 23에서 하나 넘겨주면 6과 23에서 18을 빼주면 5가 남죠. 6과 18분의 5로 바꿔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나요? 어떤가요? 오른쪽과 얘와 얘가 답이 동일하죠. 그래서 는 써주시면 돼요. 간혹 가다가 크기를 비교하시오 이런 문제 나오면 귀찮다고 그냥 어느 한쪽으로 이쪽 아니면 이쪽 막 이렇게 그냥 띡 써놓는 경우가 많아요. 같다의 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계산을 하세요. 뭐 두 가지 중에 한 개 찍으면 맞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보고 내가 이거 다 아는 거다라고 하셔도 반드시 여러 번 문제를 푸셔서 실수를 많이 줄이시기를 바랍니다. 자, 문제를 많이 풀면 좋은 점, 통분을 할 때 그냥 9와 6을 그냥 눈으로만 봐도 굳이 최소 공배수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자주 나오는 것들은 최소 공배수가 금방금방 구해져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뭐 9의 배수 중에서 6의 배수를 찾는 방법도 많이 풀다 보면 굳이 여러분들이 구구단 외우지 않아도 눈으로만 봐도 이렇게 최소 공배수가 눈으로 쑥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어보시고 계산 순서 틀리지 않게 많이 풀어보시고 계산 속도를 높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5번 문제입니다. 밭에서 감자를 성인은 1과 4분의 1kg 땄고요. 캤고요. 선우는 3과 8분의 7kg 캤습니다. 두 사람이 캔 감자는 모두 몇 kg일까요? 자, 1과 4분의 1과 3과 8분의 7을 통분해서 더해야 하는데요. 자, 4와 8의 관계를 보면 8이 4의 배수죠. 그러면 8로 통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분모 4를 8로 만들어주려면 2를 곱하면 되겠죠. 자연수 1은 그대로 두고 8분의 2로 고칠 수 있어요. 자, 더하기 3과 8분의 7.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되, 자, 지금 분자가 가분수가 되었죠? 9에서 하나 넘겨주세요. 하나 넘겨주실 때 1을 빼주는 게 아니라 분모만큼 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5와 8분의 1 되겠죠? 5와 8분의 1. 단위가 얼마일까요? 단위는 킬로그램. 단위 절대 빼먹지 마시고요. 여기 계산 너무 쉽다고 해서 그냥 눈으로 쓱 풀지 마시고 반드시 이렇게 계산 과정을 좀 써보세요. 그래야 실수를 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수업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